우리나라는 이천십칠 년 팔월 고령화율이 십사 퍼센트를 초과하는 고령사회에 진입하였습니다. 이어 이천십구 년 말에는 십오 점 오 퍼센트로 증가하였으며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초고령사회 진입을 앞두고 있습니다. 연령계층별로 구분하여 인구 추이를 살펴보면 이천십칠 년에 육십오 세 이상 고령 인구는 십오 세 미만의 유소년 인구를 초과하였으며 생산 연령 인구도 감소하기 시작하여 본격적으로 고령화 문제가 현실화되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천십오 년 기준 주요국의 고령화율을 보면 독일이 이십일 점 이 퍼센트, 영국이 십칠 점 팔 퍼센트, 일본이 이십육 점 삼 퍼센트, 미국이 십사 점 팔 퍼센트이며 오이시디 평균은 십육 점 이 퍼센트로 우리나라 십삼 점 일 퍼센트보다 다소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고령화 속도 측면에서 볼 때 우리나라가 가장 빠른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고령화 원인은 크게 장수화와 출산율 저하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장수화는 기대수명의 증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한국인의 기대수명은 천구백칠십 년 육십이 점 삼 세에서 이천십팔 년 팔십이 점 칠 세로 사십팔 년 동안 이십 점 사 세 증가하였으며 이는 연간 영 점 사삼 세씩 증가해 온 것을 보여줍니다. 한편 오이시디 국가의 평균 기대수명은 천구백칠십 년부터 이천십팔 년 동안 남성이 연간 영 점 이사 세 증가하였으며 여성은 연간 영 점 이이 세씩 증가하였습니다. 이는 동기간 우리나라의 남성이 영 점 사사 세, 여성이 영 점 사일 세 증가한 것과 비교하면 우리나라의 장수화 속도가 상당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장수화와 관련하여 고령자 연령대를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세 이상으로 구분하여 볼 때 향후 팔십 세 이상 초고령자 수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는 후기 고령자로 설명되는 칠십오 세 이상 고령자가 급격히 증가할 것을 의미하는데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육십 년 동안 이들의 비중은 각각 사십이 점 이 퍼센트에서 육십삼 점 칠 퍼센트로 증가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향후 고령자에 대한 대응이 전기 고령층보다 후기 고령층에 맞춰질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한편 작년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에서 후기 고령자 중 구십 세 이상 인구가 이천십오 년 십육만 명에서 이천육십 년 약 이백만 명으로 급증할 것으로 보고 이에 대한 정책적 고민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후기 고령자에 대한 사회적 고민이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으로 고령화 원인은 출산율 저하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출생아 수는 이천십육 년 사십만 육천 명 이후 이천십칠 년부터 사십만 명 이하로 감소하여 이천십팔 년에는 삼십이만 칠천 명을 기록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합계 출산율은 통계 산출 이후 최저인 이천십팔 년에 영 점 구팔 명 수준이 되었으며 이천십구 년에도 영 점 구이 명으로 안타깝게도 일 명 이하의 합계 출산율 세계 기록을 이 년 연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령화로 인해 예상되는 영향을 산업, 가계, 정부의 세 부분으로 나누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산업 부분에서는 노동력 부족에 따른 경제성장률, 실질 투자 증가율 등이 저조해지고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는 상황을 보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로 인해 현재 이 퍼센트 수준인 경제성장률이 이천오십 년대에는 일 퍼센트 이하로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것은 고령 친화 산업의 성장이 예상된다는 점인데요. 고령화 추세로 이러한 고령 친화 산업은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이십 년 사이에 연간 십삼 점 일 퍼센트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으로 가계 부분에서는 퇴직 가구인 육십 세 이상 가구의 소득이 오십 대 가구 소득의 절반 수준인 오십일 점 오 퍼센트로 퇴직 가구가 소득 절벽으로 인해 노인 빈곤 문제에 직면할 우려가 있습니다. 또한 유병기간 증가로 고령층의 진료비 및 요양비가 급증할 것으로 예상되는데 실제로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진료비는 연간 십 점 칠 퍼센트, 요양비는 연간 십오 퍼센트 증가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부 부분에서는 그동안 고령화에 대응하여 지속적으로 복지재정을 늘려옴에 따라 국가 부채 증가 등 재정 부담으로 인해 추가적으로 복지재정을 늘리는 데는 한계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고령화에 대응하는 주요국의 인구정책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고령사회 대응과 출산율 제고 정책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령사회 대응 정책으로 고령층에 적용되는 사회보장 정책과 고령자 고용정책을 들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선진국의 대부분은 노후 빈곤 문제가 완화된 상태입니다. 즉 고령층에 대해 소득, 건강보장을 강화하는 사회보장 정책과 고령사회 전환에 따른 생산인구 감소 등에 대응한 고용산업의 구조 개편을 장기적으로 추진한 결과라고 하겠습니다.
이로 인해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오이시디 국가의 노인 빈곤율은 십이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전체 빈곤율인 십일 점 오 퍼센트와 큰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노인 빈곤율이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전체 빈곤율이 십칠 점 사 퍼센트인 것과 비교하면 오이시디 국가의 노인 빈곤 문제는 상당 부분 해소된 것으로 이해됩니다. 다음으로 출산율 제고와 관련하여서는 고출산국 출산정책의 성공 요인인 사회문화정책 요인도 있었지만 공사협력 이십, 삼십 년에 걸친 장기적 출산정책을 들 수 있습니다. 즉 프랑스, 스웨덴, 미국 등은 양성평등정책, 다문화 가족 및 이민정책 등 사회문화적 정책이 있었으며 워라밸 개선 정책, 육아휴직 시 보조금 및 세제 혜택 등 양육 지원 정책, 산업에서 휴직 등 가족정책에 대한 협조가 출산율을 제고하는 데 기여하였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고령화 현상과 원인, 그리고 그로 인한 사회 경제적 파급 효과에 대해 살펴보고 선진국의 인구정책에 대해 검토해 보았습니다. 이를 통해 볼 때 우리나라도 고령사회에 대한 대응, 출산율 제고를 위한 정책이 시행되고 있지만 그 효과가 제한적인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선진국의 관련 정책에 대한 심도 있는 검토가 필요합니다. 그동안 우리나라가 시행했던 고령사회 대응 정책으로는 이천팔 년 기초연금, 이천칠 년 주택농지연금, 이천팔 년 장기요양보험, 이천십칠 년 치매국가 책임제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노후빈곤, 복지사각지대 존재 등의 한계가 있었습니다. 또한 출산율 제고 정책으로는 이천십칠 년 출산휴가 급여 지원 인상 등의 임신 출산 지원, 이천십구 년 무상보육 대상 확대 등의 일가정 양립 지원으로 단기적 효과는 있었지만 어디까지나 제한적이었다는 점에서 앞으로는 선진국의 성공적 정책에 대한 심도 있는 검토가 요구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